안녕하세요. 진동규 프로입니다. 제자와의 승부 두 번째 시간인데요. 자, 역시 바둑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백이고요. 자, 대사정석이 나왔습니다. 뭐, 요즘 인공지능에 의해서 새롭게 여러 가지가 밝혀지고 있는 건데요. 일단은 실수 없이 서로 진행을 했다고 볼 수가 있고요. 이 한 칸 뛰는 수와 막는 수는 약간의 장단점이 있습니다. 막게 되면은 흑이 받는 자세가 좀 좋아져요. 받는 자세가 좀 좋아지기 때문에 바로 받고, 그 다음에 뭐 하변 어디를 밀어가거나 걸쳐가거나 할 가능성이 높고요. 한 칸 뛰게 된다면 흑이 받는 자세가 별로 좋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뛰는 것이 선수가 되기 때문에 이때는 안 받겠다라는 뜻입니다. 어떻게 보면 흑의 응수타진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한 칸에 뛰면 안 받겠다, 막으면 받겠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실전 뛰었고요. 눌러갑니다. 자, 여기서 밀어갔을 때 한 칸을 뛰어갔는데요. 지금 여기서 한 칸을 뛸 때 젖혀간 것이 강수였습니다. 보통은 이제 받는 건데요. 그럼 백은 뻗어가게 됩니다. 이렇게 두게 된다면 이쪽을 못 젖힌 대신에 귀가 조금 안전해지게 되는데요. 실전 같은 경우는 이걸 젖히기 위해서 이걸 하나 미는 수를 받아들여야 하고, 지금 귀가 조금 위험해진 대신에 이쪽에 하나 머리를 젖히면서 조금 더 공세적으로 나갈 수 있는, 즉 흑의 강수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저랑 대국하는 이 친구는 역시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전체적으로 조금 세게 강하게 두는 편인데 여기서도 기질이 나왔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계속해서 호구를 쳤고요. 호구를 친 수는 지금 흑이 이제 이쪽 어디를 받으면 여기를 젖혀서 두겠다는 건데, 저도 단수를 치고 반발을 해버렸습니다. 지금 매우 어려운 진행인데요. 지금 흑이 일단 백이 손을 뺐기 때문에 찌르고 이을 때 뻗어서 백을 공격을 합니다. 이때 보통은 이 선을 기어야 하기 때문에 백이 좋지가 않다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이 선을 기더라도 차후에 치중을 가면 흑 귀가 걸리기 때문에 이걸 살면은 흑이 귀를 받아야 할 거고, 한 번쯤 자기 진영을 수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 선을 기는 것도 버틸 수 있다라는 생각입니다. 특히 인공지능 이후에 이 선을 기는 것에 대한 거부감이 많이 사라졌는데요. 이 선을 기는 것이 무슨 목적이 있다라고 한다면 결국은 삼 선을 길 시간에, 삼 선을 다섯 번 기는 시간에 이걸로 이 선을 다섯 번 기게 되면 한 집씩밖에 손해가 아니거든요. 그럼 만약에 이런 귀를 잡는 수단이 남아있다면 백이 이상한 게 아닐 수도 있겠죠.
자, 실전입니다. 뻗었고요. 뛰어갑니다. 뛰는 수 또한 지금 상황에서 맞는 수라고 볼 수가 있는데 육사팔생이기 때문에 밀 수, 민다고 해서 백이 민다고 해서 사는 모양이 되지도 않고요. 한 칸을 뛰고 찔렸을 때 이쪽이 돌이 다섯 개가 있기 때문에 흑이 먹여치고 먹여치더라도 한 집이 확보가 되어 있죠. 살기 위해서, 빠르게 살기 위해서 둔 겁니다. 밀면 두 번이 필요한데 한 칸을 뛰어서 좀 더 빠르게 바깥으로 나오겠다라는 생각으로 볼 수가 있고요. 자, 찌르고 민 다음 소목을 차지를 했습니다. 공격을 하면서 이쪽에 집을 짓겠다라는 생각이고요. 백이 밀고 뛰어가자 귀를 살아둡니다. 자, 일단 서로 비슷비슷한 지금 상황으로 볼 수가 있고요. 흑은 이쪽에 모양이 있고 백은 하변과 좌변에서 털을 잡은 모습이죠. 이렇게 하변 자세가 상당히 좋습니다. 자, 계속해서 급소를 찔러갑니다. 이런 자리는 항상 찔러져 있을 때는 들여다보는 게 급소고요. 찔러져 있을 때는 들여다볼 때 호구가 되기 때문에 이게 급소입니다만, 지금은 찌르는 교환이 없기 때문에 방금 전처럼 호구 자세가 아니라 흑이 받을 때 붙이는 자세가 되기 때문에 계속해서 젖혀서 이 단수를 볼 수가 있어서 지금 같은 경우에는 두 칸이 급소라고 볼 수가 있고요. 흑은 받을 수가 없기 때문에 계속해서 반발을 해야 하는데 반발을 예상을 해서 백의 자세를 정비하겠다는 뜻입니다. 자, 일단 굉장히 이 친구도 초반에 잘 두고 있고요. 쌍방 호각으로 볼 수가 있는데 이 선을 빠진 것이 첫 번째 실수였습니다. 이거는 사실 상대의 수를 단정한 실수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상대가 여기 둘 때 내가 여기 둘 거다. 보통 프로들은 당연히 그렇게 생각을 하고 둡니다. 근데 항상 여기서 많이 실수가 나오는 게 내수에 조금 집중을 하지만 상대 실수를, 상대의 응수를 조금 덜 보는 경향이 아무래도 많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누구나. 즉 이거는 빠졌을 때 백이 치받는다라는 확증 편향을 가지고 둔 겁니다. 자세히 보시면 치받는 수가 들여다보는 게 선수기 때문에 이게 이 자세가 아니라 예를 들어서 들여다봐져 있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백이 치받는 자리가 아무 의미가 없죠. 치받는 수가 있어도 어차피 찔리는 게 남아있고 조금이라도 더 실리를 챙기겠다라는 생각으로 둔 건데요. 저는 당연히 치받지 않습니다. 치받을 이유가 없어요. 들여다보는 게 선수이기 때문에. 그래서 막아가니까 빠지는 게 그대로 실수라는 게 드러나고 말았습니다. 자, 보통 빠졌다라면은 흑은 백이 치받지 않았으니까 이런 걸 선수를 하고 손을 뺄 수가 있어야 합니다.
근데 백이 치중을 가게 된다면요, 수비가 <laughs> 너무 어렵습니다. 자, 우선은 기세상 이어서 다 집이라고 우겨야 하는데 들여다보는 것을 당하고 한 칸을 뛰게 된다면 흑이 견딜 수가 없고요. 결국은 이렇게 넘겨주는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흑이 집이 너무 많이 깨지게 됩니다. 결국 흑은 빠지고 바로 받았는데요. 이렇게 둘 바에는 흑은 차라리 이렇게 늘어서 평범하게 진행을 하는 것이 조금 더 나았습니다. 자, 실전 보시죠. 밑으로 빠졌고 백은 맞고 날일자를 갔습니다. 자, 이런 것도 사실은 제가 이제 굉장히 좋아하는 공배 연결을 대신하는 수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이런 연결이 일단 공배고요. 게다가 지금은 돌이 두 개가 뿌리가 내려갔기 때문에 쉽게 잡히는 형태도 아니고 날일자를 둬서 이쪽 진영을 노리면서 끊는 수를 간접 보강하겠다는 생각입니다. 끊는 수를 보강하는 있는 수 대신에 날일자를 뒀기 때문에 집으로는 좀 벌었다고 볼 수가 있겠고요. 끊었을 때 날일자가 조금 대비를 해준다라는 생각입니다. 실전은 두 칸을 벌려갔고요. 백은 젖혀갑니다. 날일자를 둘 때부터 노려갔던 수입니다. 흑이 만약에 끊는다면 단수를 하나 치고 뻗게 됩니다. 일단 굉장히 이득을 많이 받고요. 그 다음에 자세히 보시면 끊는 게 선수고 들여다보는 게 선수기 때문에 흑이 미생입니다. 흑이 굉장히 기분 나쁘죠? 그래서 실전에 뒤로 젖혀갔는데 뻗는 수 또한 준비가 되어 있는 수였습니다. 이때 흑이 많이 당하게 되고요. 흑은 사실은 이 두 칸 벌린 다음 젖히는 수를 조금 경시를 했고 참아둘 필요가 있었어요. 조금 억울하지만 끊어서 참는 것이 보통이었습니다. 자, 뻗자 흑의 응수가 곤란합니다. 젖혔을 때 아마 이 학생은 이렇게 끊어올 테니 흑은 단수를 치고 이을 때 이어서 백이 곤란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한 것 같은데요. 백이 뻗는 수를 보지 못했고 이 경우에도 역시 조금 더 진지하게 이야기를 해보자면 상대의 수에 대해서 진지하게 보지 못한 탓입니다. 보통 바둑이라고 하는 게 내 위주로 생각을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상대의 수를 많이 놓치게 되는데 특히 지금은 상대가 당당하게 젖혔을 때 상대가 지금 방금 젖혔잖아요. 흑이 젖히고 끊을 때 쳐서 백이 안 된다라고 한다면 백이 이 젖힌 수는 너무 말도 안 되는 수잖아요. 그럼 이럴 때는 상대가 둔 수에 대해서 상대의 의도가 느껴지지 않을 때는, 즉 아무리 봐도 내가 너무 좋아, 그럴 때는 내가 착각일 가능성이 높은 겁니다. 이것도 학생들한테 굉장히 강조하는 것 중에 하나고요. 지금도 그 함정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내가 상대가 무엇을 두었을 때 항상 상대의 의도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상대의 의도를 찾을 때까지는 좀 더 진지하게 볼 필요가 있었습니다.
자, 보시면 뻗을 때 흑의 강수는 있는 거일 텐데요. 백은 찌르고 막을 때 끊어서 통째로 끊어가게 됩니다. 이어야 하는데요. 백은 바깥으로 나가면 양곤마가 되기 때문에 나가기만 한다면 예를 들어서 이런 거를 구자를 두고요. 끊는 게 있으니까 받을 때 잇고 뛰어나가기만 하더라도 흑이 이 돌을 봉쇄를 할 방법이 없기 때문에 흑이 곤란한 형태가 됩니다. 자, 실전입니다. 잇고 뒤로 막았습니다. 어차피 막을 수가 없기 때문에 피해를 최소화하겠다라는 뜻이고요. 일단 흑이 조금 당했습니다. 자, 계속해서 벌려갔고요. 밀고 젖힌 다음 끊어가자 밀어버렸습니다. 이 밀어간 수는 지금 보시면은 이 끊어간 수에 대해서 흑이 지금 어찌됐든 간에 먼저 공격을 해온 자리이기 때문에 그게 싫어서 거꾸로 제가 좋은 자리를 두어버린 건데요. 이 끊는 수와 미는 수는 이것도 사실 어떻게 보면은 저와 이 학생의 특징을 명확하게 드러낸 자리라고 볼 수가 있어요. 끊는 수는 공격적인 수, 반면에 얘를 잡아야 현금이 들어오기 때문에 집은 안 되는 수, 얘는 공간을 차지하는 당장 집이 되는 수, 공격적인 수, 실리적인 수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보통 학생들하고 이제 레슨을 할 때는 항상 자기가 안 하는 쪽으로 많이 하라고 하니까 이 학생한테는 늘상 집으로 좀 더 짜게 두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선악은 불분명하고요. 막아갑니다. 정말 공격적이죠. 공격적인 이제 기사들이 대부분 사, 자기 걸 수비하는 거, 상대 걸 노리는 거 둘 다 좋아하는데 흑을 살아두면서 혹시나 나중에 좌측 백을 공격을 할 때요. 좌측 백을 공격을 할 때 이렇게 뭐 공격을 할 때 백이 뻗는 자리가 삶을 이제 보면서 흑의 약점을 노리는 좋은 자리가 되니까 굉장히 두터운 수라고 볼 수가 있고요. 단수를 쳤고 뻗고 한 칸을 뛰어갑니다. 흑은 상변의 실리와 약간의 주도권을 얻었고 백은 굉장히 큰 실리를 마련했습니다. 자, 붙이고 벌려갑니다. 붙인 거는 지금 이 좌측의 백이 약간 위험하지만 이렇게까지 깨 들어간 것은 이렇게 깨지 않으면은 여전히 일단 정선이기 때문에 백이 조금 힘든 바둑이라서 세게 둔 거고요. 뻗고 이렇게 진행이 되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삭감을 간 다음 들여다보고 갖다 붙여간 것이 이 학생의 어떻게 보면 강점을 드러낸 자리입니다. 저는 이 수를 보지 못했는데요. 이 수를 보았다면 백은 조금 더 안전하게 좀 더 보수적으로 두었을 텐데 상당히 좋은 수였습니다. 자, 우선 제 예상은 이쪽을 젖히면 뛰어서 산다.
이쪽을 뛰면은 이렇게 뛰어서 타개를 한다. 좋습니다. 특히 뛰는 자세가 나쁘지 않기 때문에 충분히 타개가 되는 자리가 되겠고요. 근데 붙이는 교환이 오니까 백이 만약에 잇는다면 젖혀갑니다. 이때 붙인 교환 때문에 뛰어서 살 수가 없고 하나 더 밀어놓고 장문을 씌워서 살아야 돼요. 근데 보시면은 이 미는 교환이 중앙 쪽에 상당한 악수여서 집으로 손해를 많이 본 모습입니다. 자, 그래서 실전은 그건 견딜 수가 없기 때문에 젖혀서 반발을 했는데 이번에는 끊어서 이쪽에서 집을 짓겠다고 나섭니다. 백은 단수치고 이었고요. 흑은 계속해서 갈라가면서 공세를 이어갑니다. 자, 이렇게 되니까 지금 백이 일단 견딜 수가 없어요. 양쪽이 곤마기 때문에 젖혀서 타협을 시도를 했습니다. 흑이 만약에 이쪽을 잡으러 가게 된다면 여기를 젖혀서요. 흑이 잡을 때 그냥 이 돌을 버리고 석점을 잡고 개가로 가겠다는 건데요. 일단 흑이 성공을 한 모습이고 사실 저라면 그냥 이렇게 뒀을 겁니다. 근데 역시 이 학생 후퇴가 없죠. 잡습니다. 사모님 여기 받으시면은 그때 제가 받을게요. 이거 석점도 죽이지 않을게요 라고 하고 있는 건데 저는 당연히 안 되죠. 찔러서 거꾸로 이 돌을 살렸고 흑이 끊으면서 타협이 됐습니다. 지금은 호선이면 덤에 걸리는 바둑인데 정선이면 흑이 좋은 바둑이 되겠고요. 자, 여기서 밀어갔을 때 때려낸 수가 패착이 되었습니다. <laughs> 지난 시간과 마찬가지로 약간 이렇게 너무 쉬운 실수들이 많이 나오는데 학생들한테서 흔히 드러나는 현상입니다. 아무래도 중간중간에 일단 백 점짜리를 잘 두다가도 빵 점짜리가 나오게 되는 건데요. 이 따는 수는 흑이 막는 게 굉장히 큰데 이때 들여다보는 수가 있어서 이 수를 지킨 거예요. 흑이 잇는다면 뻗어나오는 수가 있어서 흑이 조금 찝찝한 형태가 되고요. 물론 이것도 상당히 어렵습니다만 이어야 한다면 찔러서 한 점이 죽는 게 싫었던 겁니다. 하지만 지금은 이 한 점을 잡는 것보다 막는 게 훨씬 컸고요. 이런 거는 계산 미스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이 한 점을 잡는 것과 막는 것 자체가 흑이 막는 게 훨씬 큰데 이 한 점을 잡는 게 더 크다고 오해를 한 거죠. 그러니까 순식간에 바둑이 이상해져 버렸고요. 백이 뻗으니까 집이 너무 많이 깨졌고 날일자 젖혀 있는 수를 선수하고 이쪽을 나가면서 갑자기 미세해져 버렸고요. 자, 그리고 계속해서 이쪽을 들여다본 수가 패착이 됐습니다. 이 들여다본 수는 가만 놔두게 되면은 흑이 이쪽을 붙이거나 이쪽을 붙이거나 하면은 이득을 좀 한 점을 잡겠다 그러면서 볼 수 있는 자리였는데 실전에는 당황한 나머지 악수가 들어갔기 때문에 한 점이 살아버렸고요. 여기서 바둑이 뒤집히고 말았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보면은 지난 시간에 비해 이 학생이 굉장히 잘 둔 바둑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역시 마지막에 잔실수들이 나오면서 결국은 바둑이 역전이 되고 말았습니다. 이런 기복을 줄이는 것이 프로가 되는 가장 중요한 과정 중에 하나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강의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